여기 들어가는 게 뭐가 위험한데?
그만하세요. 당신 사정이 아니라면 그러면 죽으라고! 그러니까 내려줘요. 아, 일단 아니, 차 왜 움직였냐고 대답부터 하라고!
빨리 내려주세요.
아, 대답부터 하라고. 차 왜 움직였어?
내려주세요.
아니, 차 왜 움직였냐고! 어! 아니, 필요 없다고! 건들지 말라고! 건들지 말라고! 다 잡아가지고.
아, 언제, 언제 약속시켰어?
놔둬.
약속시켰냐고.
놔둬. 경찰들 안 움직인다면 왜 움직이는데? 당신들이 약속 안 지켰잖아. 뭐 이게 집시야? 당신들 화장실 못 나가게 당신들이 막아놓고 집시야 이게? 씨발 방송하면 개새끼 어디 갔어?
예, 예.
야, 내비둬.
아니, 그거 지금 일단 확인이 안 되고 있습니다. 예. 야, 가서 뛰어야 돼, 빨리. 보지 말고. 지금 뭐 하는 거야? 밖으로, 밖으로. 야, 밖으로.
아, 지금 경찰차가 어, 이동 중입니다. 우리 가족 어, 육 내지 칠 명을 지금 경찰차에 있고요. 어, 이렇게 위험한 상태인데 어, 경찰차가 지금 버스차가 이동, 이동 중에 있습니다. 우리 가족들은 이렇게 어, 앞에 다 누워 있습니다.
지금 즉시 해산해 주시기 바랍니다.
어, 계속해서 한, 한 시간 정도, 어, 경찰들하고 지금 대치 중입니다. 아, 지금 경찰들은 우리 가족들을 버스 안에, 어, 감금한 사- 상태고요. 어, 경찰서로, 어, 연행하려고 지금, 어, 중입니다. 우리 가족들은, 어, 필사항전하고 있습니다.
가족들, 가족들 변호사로서 정부과장한테 약속을 받아서 기다리라고. 기다리고 있는 거야. 기다리고 있는 거라고. 여기서 더 밀고 들어오는 거는 유가족, 그냥 유가족들을 가지고 경찰이
지금 황필규 변호사가 지금 경찰이랑 얘기하고 있습니다.
하시냐고.
여기까지만 좀 지금 경찰서
그만해요. 그만해요. 엔짠지 뭔지 그만해. 엔짠지 뭔지 그만해.
선생님, 하- 여기 전경들은 놔두시고 본인이 뒤로 가세요.
아, 예,
아니, 본인이 뒤로 가주세요. 아, 예. 최고 수뇌부니까 여기 이 친구들 통솔하는 분이니까.
엔짠지 뭔지 그만하고 가만히 있어. 가만히 있으라고.
선생님이 뒤로 가주세요.
저희 버스 나가야 돼요.
아니, 지금 협의 중이잖아요. 협의 중이잖아요.
아까부터 협의하셨잖아요.
아니, 정부과장에 전화를 해보라니까 지금 방, 연락하실 수 있잖아요.
저기 저분
저는 연락처 몰라요.
저분 안경 쓰신 분, 저분 양복 입으신 분 협의하신다니까 지금.
정보과장이랑 얘기를 해보라고요. 난 몰라 그 사람 연락처를.
저분 저분 계시잖아요. 협의하시는 거 가서 들으세요. 협의 중이라고 하시니까.
여기 경찰들은 아무 약속이나 남발하면서 거짓말 치고 다니는 경찰이에요 여기는?
그렇게 하지 마세요.
아니잖아. 그럼 확인을 해보라고 확인을.
저 잘 지키고 있죠?
확인을 해보라고요 확인을. 약속받은 걸 확인을 받아야 할 거 아니에요.
자, 인도로 올라와 주세요.
아예 아니지. 그게 아니라니까.
그러니까 확인 먼저 하라고 아저씨.
저 지금 저 버스 버스 중앙선 침범인데 딱지 끊어요.
아니, 확인을 못하는 이유가 뭐예요?
이 상황을 해결을 해야 한다. 올라가세요.
아니, 해결하기 위해서는 정보과장님이랑 연락을 해보라고요.
전화하면 될 거 아닙니까?
확인을 해.
선생님, 인도로 올라가세요.
아니 인도로 올라갈 테니까 확인을 먼저 하라고.
전화 한 통화를 하면 되잖아요. 못하는 이유가 뭐냐고요?
저차 중앙선 침범인데
네? 정부, 정보과장님이 거짓말한 거 뭐야, 은폐하려고 그러는 거예요?
상황 이런 상황이니까 이해하셔야죠. 아이고.
그러니까 확인을 왜 안 하는 이유를 대라고요.
확인을 먼저
이유를.
그러시게요.
정보과장님.